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거룩한 주님의 성품을 닮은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세상의 잣대와 기준들에 마음 두지 않고 내 생각과 의지를 앞세우지 않으며 오직 주님께만 기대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태아 또한 주님을 알고 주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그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. 십일 주차에 맞도록 태아가 성장하고 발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이 시간들 속에서 주님의 손길과 주님의 통치하심을 우리 태아가 직접 느끼고 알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두렵고 염려하고 걱정할 때에도 우리를 다시금 굳게 붙잡아 주셔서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